엠비엔 보이스킹 사월 십삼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보이스킹 첫 방송됩니다. 고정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딸, 이번에 엠비엔 보이스킹에 아빠가 출연하잖아.
네. 네.
시청률이 많이 나와야 될 텐데 아빠 걱정이야. 몇 프로 정도 나왔으면 좋겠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 우리 딸이 응원해 주니까 반드시 될 거야. 자, 그러면 엠비엔 보이스킹 어, 본방사수 한번 외쳐줘. 자, 엠비엔 보이스킹 본방사수!
엠비엔 보이스킹 채널 고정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전국에 정말 많은 노래교실 선생님들께서 어, 본방사수 응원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 네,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강호입니다. 송강호 노래교실에서도 보이스킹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자, 대박나라고 본방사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Wow, I love you.
안녕하세요. 노래강사 박미연 반갑습니다. 보이스킹 어마어마한 남자 가수들이 자웅을 겨룬다고요? 정말 기대됩니다. 저 박미연도 보이스킹 대박을 기원하면서 힘차게 응원합니다. 본방 사수 아자아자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부산지회 이동재 회장입니다. 엠비엔 보이스킹 다양한 장르의 기라성 같은 가수들의 극강 대결, 저희 부산 가수들과 함께 기대하면서 열정으로 응원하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엠비엔 보이스킹 본방 사수 흥해라 보이스킹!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평행선을 작사한 노래강사 김현진입니다. 자, 이번에 또 수많은 스타를 배출해낼 멋진 프로그램이죠. 보이스킹이 시작된다고 하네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광주 김현진 노래교실에서도 보이스킹을 응원하겠습니다. 본방사수 보이스킹!
이곳 청주 안희연 노래교실에서도 보이스킹 본방 사수!
포항에 있는 하규 노래교실에서도 보이스킹 응원합니다. 본방 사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적인 모두 축제로 유명한 보령의 백지연 노래교실에서도 엠비엔 보이스킹 응원합니다. 채널 고정 본방 사수 여러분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의 임세연 노래교실에서도 보이스킹을 응원합니다. 지금 보이스킹 응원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어, 대전에서도 많은 응원하니까 본방사수.
안녕하세요. 강북을 대표하는 박민경 노래교실에서도 보이스킹을 응원합니다. 본방 사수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춘천입니다. 춘천 강혜경의 행복 노래 세상에서 엠비엔의 보이스킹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를 대표하는 정은희 노래교실에서도 요즘 대세 핫한 엠비엔 보이스킹을 응원합니다. 본방사수 아자아자 화이팅!
경기를 대표해서 진향란 노래교실에서 보이스킹 응원합니다. 본방사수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도권 이호성 노래교실에서도 요즘 핫한 대세인 엠비엔 보이스킹 응원합니다. 본방사수!
안녕하세요. 보이스퀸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렸던 가수 나예원입니다. 시간이 어느덧 성실히 흘러서 보이스퀸 했던 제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사월 십삼일에 첫 방송 된다고 합니다. 무엇이? 보이스킹이 방송된다고 합니다. 보이스킹에 도전하시는 모든 남자 가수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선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롯마녀 가수 오예중입니다. 어, 저희 오예중 티비에서도요, 요즘 아주 핫한 보이스킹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본방사수 해주실 거죠?
승입니다. 요즘 대세 가장 핫한 보이스킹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본방 사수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파이팅!
극한의 서바이벌 최후의 일 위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바로 보이스킹!